얼마 전에 제가 야옹이 작가 관련해서 영상을 올렸었죠. 현재 그녀는 문제가 되고 있는 슈퍼카 사진을 인스타그램에서 삭제한 가운데 오늘 그녀의 입장문을 올려서 장안의 화제입니다. 일단 입장문을 읽어보면, 안녕하세요, 야옹이 작가입니다. 제 작품을 즐겨봐주시는 독자님들께 최근 언론 보도와 관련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좋지 않은 소식으로 독자님들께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저는 이미 2022년 11월 16일에 1인 법인에 대한 국세청 세무조사가 나와 성실히 조사에 임하였고 그 결과 저의 법인카드 및 차량에 대한 사적 사용 혐의가 없음을 인정받았습니다. 하지만 잘못 처리한 일부 항목에 대해서는 세금이 부과된 사실이 있습니다. 분명 저의 책임이며 세심하지 못해 발생한 잘못입니다. 독자님들의 질책을 무겁게 받아들이겠습니다. 현재 출판업과 웹툰업계에 대한 부가가치세 관련 법적인 해석의 논쟁이 있어 전문 회계사의 조력을 받아 적극적으로 소명하고 있습니다. 추후 활동을 하면서도 납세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고 스스로에게 더 엄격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평소에 친하게 지내고 있다는 오또맘이 댓글을 달았는데 현재 댓글 반응은 탈세를 응원한다는 건가요? 국민 세금 문제인데 왜 님이 국민대표도 아니고 괜찮다 하시는지 궁금. 크크크. 국민대표신가요? 실수라면 같은 잘못은 다시 안 하면 됩니다. 힘내세요. 응원합니다. 조사 결과 나오면 알게 되겠죠. 일부 잘못된 일처리인지 아니면 계획적인 탈세인지. 오또맘 댓글을 읽다 보니 바로 지워졌네요. 반박씨, 당신의 말이 맞아요.